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회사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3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미약품 그리고 한미사이언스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약품은 오늘 플러스 0.7% 정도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35만 8,500원입니다. 자, 그래서 뭐 두 가지 종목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한미약품 그리고 이제 한미사이언스. 제가 4월 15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또 리뷰를 진행을 뭐 해드렸었고요. 그래서 뭐 오늘 사실 그 시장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을 이제 보게 되면 오늘 1.5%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많이 빠졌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시장이 조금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한미약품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또 이제 받고, 그리고 이제 가격이 이제 오르면서 우리가 36만 5,500원대에서 이제 1차 매도 레벨을 이제 설정을 이제 했고, 나머지 잔량을 이제 추세를 끌고 가서 39만 3,500원대에서 또 2차 매도에 대한 그런 관점을 이제 바라보고 있죠. 사실 한미약품은 이제 우리가 과거 트레이딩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매수를 이제 그 여기서 이제 많이 잘 잡아서 가격이 이제 오르면서 여기서 이제 매도를 치고 또다시 이제 빠지게 되면서 또다시 매수 관점을 보고 여기서 이제 또 마무리를 쳤죠. 그래 가격 빠져주게 되면서 여기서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을 보고 또 여기서 또 이제 1차 매도에 대한 관점, 2차 매도에 대한 관점을 요 또 이제 한 39만 3,500원대 수준을 또 바라보고 있죠. 현재 수준에서 만약에 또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라면 저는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뭐 빠지는 그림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도 분할, 그리고 이제 매도도 분할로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에 대한 접근으로 항상 현재 수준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가격이 우리가 1차 매도를 쳤기 때문에 1차 매도분에 대한 현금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가격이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지금 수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르게 되면은 잔량분에 대해서 이제 2차 매도를 때리는 거고, 만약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 우리가 1차 매도분에 대한 그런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여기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보는 거고, 더 많이 빠져주게 되면 이제 원래 우리가 2차 매수에 대한 관점부터 더 보고 있었죠. 또다시 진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하셔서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되든 간에 우리가 대응해 줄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수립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미사이언스.
자, 한미사이언스는 이제 그림이 잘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 한 7% 정도 이제 올랐고요. 한미사이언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과거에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봐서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고, 현재 2레벨이죠. 73,400원대에서 이제 매도에 대한 관점을 이제 1차로 받고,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서 뭐 여기 또 다시 매수가 진행이 되진 않았습니다. 갭을 좀 남겨준 상태에서 바로 반등 쳐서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런 이제 레벨에서 86,800원대 매도를 쳐고, 저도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100% 다 진짜 칼같이 머리에서 팔 수는 없습니다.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가격이 또 쭉 빠지고 우리가 또 빠지게 되면서 저는 똑같이 또 여기서 이제 매수에 대한 관점 62,800원대에서 봤으나 가격이 좀 더 이제 빠진 레벨 55,900원대에서 실질적인 반등이 잘 나와줬고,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가격이 잘 올랐기 때문에 오늘날에 또 이제 74,000원대까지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사실 이제 매도는 이제 우리가 4월 15일 날에 1차 매도가 나갔고요. 현재 잔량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세로 들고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잔량분은 이제 2차 매도 레벨은 이제 86,800원대 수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다시 가격이 또 빠져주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저는 또다시 이제 마찬가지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아까 전에 한미약품이랑 동일한 전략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5,900원대 수준에서 1차 매수에 대한 관점, 그리고 가격이 더 빠져주게 되면은 44,900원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일단 올라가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굳이 매수 레벨을 또다시 작도를 해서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조금 기다려보는 방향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는 제가 과거부터 아주 리뷰를 이제 많이 해드린 종목이죠. 정말 오랫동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린 종목이고, 제 채널의 거의 뭐 메인 종목이죠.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자, 그래서 뭐 진행이 잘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제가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는 제가 꾸준히 리뷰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 의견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멤버십 영상도 제가 꾸준히 매일같이 업로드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업로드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오늘도 한 20분 전에 업로드를 마쳐드렸고요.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영상에서 총 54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길이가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좋은 종목들 제가 멤버십 영상에서 많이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